네, 오늘 오후 한 다섯 시 넘어서 빙어 낚시를 짬낚을 갔거든요. 어, 빙질 확인도 하고 아무도 낚시를 안 한 거예요. 낚시터가 잘 나오는지 모르나 봐 거기에요. 빙질 확인 갔는데 웬걸? 얼음이 두껍네요. 두껍고 빙어도 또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다섯 시부터 한 두세 시간 한 건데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이거 씨알도 엄청 굵어요. 이거 봐요, 여러분. 엄청 굵죠? 봐봐봐. 오, 예. 너무 좋아요. 빙어, 빙어, 빙어. 오늘은 십이월 이십, 어, 오늘 십이월 며칠이지? 이십칠, 월, 화, 수, 이십칠일 수요일이에요. 다가오는 주말에 빙박하는 분들을 또 여기로 한번 매실까 합니다. 뭐 멀지도 않고 가, 거리도 괜찮네요. 오, 아까 그 뚱뚱이 빙어가 여기 있네. 허, 이거 제가 잡았잖아. 이거 봐. 오, 진짜 크다 이거. 한번 부어부어 해보, 해보겠습니다. 네, 빙어, 붕어를 비어, 붕어, 빙어, 빙어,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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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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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 얼음이 뭐 십오 센티미터 이상 기다리다, 기다리다, 기다리기를 기다리며 빙어 오래 못 잡습니다. 단단할 때 와서 빨리 잡으십시오. 칠, 팔 센티미터 뭐 얇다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아닙니다. 그 정도면 튼튼합니다. 허, 이거 봐, 이거 내가 잡은 빙어다. 와, 두 명이서 막 우르르, 두 명, 세 명이서 우르르 잡았습니다. 네, 빙어, 빙어입니다. 어쩌다가 나온 큰 빙어 되겠습니다. 맛있게 횟감으로 좋지요. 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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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어 좋습니다. 내일 오시는 모든 분들, 일부분 또 밤낚시하는 분들 이쪽으로 안내를 하고요. 초저녁과 밤에 잘 나오는, 네, 이거 낮에도 나오기도 하고요. 감사합니다. 빙어. 오늘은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됩니다. 진짜, 진짜.